매일성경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9장 1절에서 34절입니다. 본 9장은 이스라엘 자손의 족보에 대한 결론으로서 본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의 회복의 중심에 제사장과 레위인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역대기 저자는 바벨론 포로의 궁극적인 이유를 유다가 범죄함을 인하여 라는 한마디로 제시합니다. 바벨론 포로는 하나님 왕국이 완전히 와해되어 버린 상황을 의미하는데 그 치명적 이유가 유다 백성의 범죄함, 즉 의무를 다하지 못한 불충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의무는 거룩한 삶입니다. 3절로 34절에서 바벨론 포로로부터 귀환하여 자신들의 기업을 회복한 자들은 그 중심이 유다, 베냐민 지파와 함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과 느디님 사람들이었습니다. 느디님 사람들은 이방인 노역자들의 후손으로서 성전 봉사를 담당하는 레위인의 협력자들입니다. 역대기는 이를 기록함으로 유대 공동체가 예루살렘과 성전을 중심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민족으로서 회복되고 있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듯 역사의 초점을 성전에 집중시킨 저자의 의도는 성전을 이스라엘 왕국사의 핵심 요소로 제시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성전이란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공존하는 거룩한 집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본장에서 제사장, 레위인, 성전 봉사자들의 명단을 낱낱이 기록한 것은 성전이 신앙 회복의 핵심임을 보여줍니다. 성전이 세워지고 제사가 회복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뜻입니다. 예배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섬김과 거룩한 삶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인류 역사의 궁극적인 목표가 진정한 성전의 완성임을 깨닫게 됩니다. 샬롬.